그러면 딱 이 세 가지만 기억하면 사람들의 귀를 열고 멘트를 집어넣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당장 구매를 일으킬 수가 있어요. 뭐냐면 일단 기존에 생각하셨던 부분들을 이야기를 꺼내는 거예요. 편안한, 익숙한 거. 어, 어, 익숙한 거. 이런, 이런, 이런 일 있으셨죠? 이럴 때 이런 거 필요하셨죠? 뭐, 아니면 예를 들면 커피 피곤하실 때 여러분 커피 많이 찾으시죠? 어, 당연한 얘기. 응, 그치, 그치. 그런데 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이런 거 불편하셨죠? 우리 제품은 이래요. 우리 제품의 특장점을 그때부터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안마기 당연히 럭셔리하죠. 그리고 고가라서 사실은 아, 가지고는 싶은데 짐도 공간 차지도 너무 많고 가격도 만만치 않고 그냥 가지고만 싶은데 또 기능이 또 얼마나 좋겠어? 어? 섬세하겠어? 이런 생각하셨죠? 그죠? 사람 손맛 못하지. 샵에 가서 한두 번 받고 말지. 이런 생각들 하셨을 거예요. 여러분, 제스파는요 하면서 이제 이야기를 풀어가는 거예요. 사람들의 익숙한 그런 고정관념 그대로 인정해주세요. 그러면서 아, 그렇게 생각하셨죠? 필요는 있는데 이런 따로 나서, 그러니까 우리가 제스파의 이미지가 있기 때문에 막 주접 떨면서 댓글은 못하지만요. 그래도 어느 정도 누군가 반응을 해줬기 때문에 한마디라도 더 남기고 싶은 생각이 들고 잠깐 더 체류하게 됩니다. 그럼 잠깐 더 체류하면요. 그 사람이 그 시간 동안에 우리 제품에 대해서 학습이 더 되는 거예요. 그죠? 이게 말이 어려웠어요.
음,
체형을 뭐 자동으로 인식해요라든지 어. 왜? 아니 내 여기 기립근은 여기 있는데 맨날 등짝 여기서 마사지하는 그런 기계 있어요. 그죠? 그러면 이렇게 갔다 이렇게 갔다 마사지 하느라고 힘들단 말이에요. 마사지 쉬려고 받는 건데, 그죠? 저희는 딱 맞춰줍니다. 그래서 등짝이 넓어도 너무 날씬해도 딱 정확한 위치를 저희가 스캐닝해가지고 딱 정확하게 해드려요. 자, 너무너무 똑똑하죠? 자, 그러면 골반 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여기 골반 이렇게 해드려요. 자, 그리고 손 여기 엄청 잘하는데 저는 되게 디테일한 거에 집착하는 사람이에요. <laughs> 디테일한 거에 집착하는 사람이고 제스파의 브랜드 이미지가 있잖아요. 명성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재미있지만 정제되면서 진짜 전문 방송인에 가까이 갈 수 있도록 피드백을 드릴 건데요. 되게 기준이 높게 피드백을 드릴 거니까 상처는 받지 마세요. 이미 충분히 너무 잘하고 계세요. 자, 일단은 인사할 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렇게 인사하잖아요. 근데 저는 이제 모니터링을 하느라 다양한 <laughs> 방송을 봐요. 그리고 제스파 방송도 되게 여러 번 봤어요.